어, 싸우, 어차피 그 부당해고는 맞긴 맞아가지고 어, 복직을 하게 되었어요. 기나긴 끝에 막 지노위 지방노동위원회 가가지고 이겼어. 이겨서 복직을 하게 됐는데 괴롭히는 거죠. 엄청났어요. 괴롭히는 게. 어떤 제가 딱 첫날 가니까 저랑 같이 복직한 한 분에게는 이만큼 막 사람 키보다 높이 쌓여있는 파일을 파쇄하라고 <laughs> 그 하루 종일 파쇄기만 돌리고 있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걸 좋아하는 거 아니까 저 제가 제일 힘들어하는 천 페이지가 넘는 세계 이주 여성의 동향 막 이런 걸 읽고 독후감을 <laughs> 써와라. 내가 거의 스물여덟, 아홉 돼가지고 회사에서 독후감을 써야겠냐. 그래서 이걸 하루에 어떻게 읽냐. 이거 하루 이, 삼 일 써래. 안 쓰면 뭐라고 하죠 그걸? 사유서? 사유서를 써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시말서, 시말서를 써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알겠다, 최대한 읽어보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속으로 어, 시말서 쓰면 되지 이런 생각에 천천히 읽었어요. 천천히 읽고 이렇게 목록만 딱 써서 냈는데, 아 이거 이거 이건 이건 독후감이 아니다. 느낀 점이 없다. 시말서 써라. 그래가지고 시말서에 되게 말도 안 되게 썼어요. 어, 천 페이지가 넘는 이 책을 읽으라고 하셔서 읽어보긴 해, 하, 읽, 읽어보긴 했다. 하지만 이건 너무 불가능한 양이다. 그리고 이렇게 시말서 쓰는 것은 난 이해가 안 간다. <laughs> 이렇게 시말서 썼어요. 어차피, 어차피 곧 잘릴 거니까 또. 그, 그 사유서가 엄청 많이 써 있어요. 왜냐면 모든 거를 불가능한 걸로 요청을 하고 또 거기 시말, 시말서를 모아서 또 해고를 시키려고.
어.
그래서 시말서를 쓰-, 어차피 그건 부당하니까 그냥 막 써, 써, 써졌겠죠. 뭐 성의 없게. 그리고 그것도 제가 꼴보기 싫었나 봐요. 옥상 물 창고 정리를 시키는데 생, 뭐, 여름 폭염에 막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 이렇게 선풍기를 집에서 <laughs> 들고 <laughs> 틀면서 막, 막 재밌게 하니까 또 내일까지 해라 이러는 거죠. 그래서 막, 막 대, 그리고 막 열심히 했죠. 막 이렇게 굳이 이름표도 안 써줬는데 이름표도 작성해 막, 막 이름표 뽑아서 막 예쁜 스티커 붙이고 이렇게 하니까 빨리 해라 라고 해서 아 못한다 그러니까 저를 안 시키더라고요. 그 다음부터 오 분 간격으로 저에게 어떤 걸 했는지 써라 이러는 거죠. 오히려 좋아. 그거 쓰면서 오 분이 더 날아가고 오 분 하고 오 분 날아가고 오 분 하고 오 분 날아가고 이렇게 해서 어떤 물품을 어떤 상자에 넣어서 이름표에 작성했다. 이거를 삼천 개를 했어요. 근데 다른 일보다 훨씬 낫더라고요. 그래서 재밌게 그렇게 복직을 하고 또 잘렸어요. 근데 그때, 그때는 그냥 해고 아니고 아주 그 노무사를 데리고,
아.
노무사를 데리고 정리해고를 시키더라고요. 아, 맞다. 그 전에 제가 복직을 할 때 일 년치 월급을 다 받았어요. 그래서 마음은 비었지만 지갑은 가득한 상태로 즐겁게, 그러니까 웃으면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했는데 정리해고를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정리해고를 시킨 게, 시키니까 뚜껑이 열리잖아요. 그래서 그 대표님이 강의하고 있는 경희대 쫓아가서 또 일 인 시위를 했죠. <laughs> 그래서, 그래서 강의를 딱 하고 학생들이 들어가면 그 빨리빨리 들어가서 학생인 척하면서 딱 들고 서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웅성웅성거리는 거죠. 왜냐하면 그 사람은 시민, 뭐 시민 엔지오, 그 시민단체 엔지오 관련해서 강의를 해가지고, 아, 이런 말씀 좀 드리지만 그 학기를 마지막으로 그 대표는 잘렸죠. 아, 말씀드릴 거 아닙니다. 왜냐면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피켓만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 상태에서 또 이렇게 피켓 문구에 대해서 시비를 걸더라고요. 피켓 문구에 대해서 또 고소를 당해가지고 그때 성희롱을 넣지 말았어야 했는데 성희롱까지 넣어가지고 <laughs> 성희롱 증명을 하는 게 힘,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성희롱 관련해서 조금 좀 당한 걸 피해자가 이렇게 증명을 해야 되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왜냐면 다 저 빼놓고 다 여자였거든요. 그래서 다 한 번씩 이렇게 성희롱 비슷한 걸, 아, 나도 당했지. 말씀드리고 싶은데 잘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고소를 당했습니다. 고소 당해가지고 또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그쪽에서 우리 복직할 거야 그러면 이러니까 그러면 합의를 하자. 자기 성희롱 취하고 너네 복직하지 마라. <laughs> 제발 복직하지 마라 이래가지고 어, 더 이상 질질 끄는 건 좀 그래서 오케이 알겠다 라고 해서 복직을 안 하고 경찰 조사까지 받고, 아, 경찰 조사 받, 받아보셨네요. 명예훼손으로. 진짜 자기감 진짜 엄청나게 날린다고. 어우, 칠 만 남았다. 경찰 조사 말씀드리자면 제가 거기서 엄청 비꼼이 장난 아니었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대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단체였기 때문에 저희는 북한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막 그 북 땡땡 대표 이름을 북땡땡 인민공화국 이래가지고 이렇게 그 사람이 민수라고 하면 북민수 인민공화국 수령님께서는 지금 저에게 물을 떠오라고 시켰습니다. 이렇게 이런 게 엄청 많아요. 근데 그런 걸 카톡, 카톡방을 또 제 카톡방을 걸렸어요. 이게 짧게 말하자면 내가 이렇게 일을 하다가 딱 갔는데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카톡을 올린 거죠. 단체 카톡방에. 그러니까 뻥뻥 뜨는데 이 사람이 내가 밥 먹으러 간 사이 이 카톡방을 다운로드 받은 거죠. 하필 내 카톡방을. 딴 사람이었으면 내가 아 그럴 수도 있는데 내 카톡방을 얼마나 자기가 만들었겠어요? 무슨 말 하려고 했지? 하여튼 카톡방을 했는데 그 카톡방을 경찰 증거로 낸 거죠. 근데 막 이렇게 짱욕은 없고 그냥 이렇게 깐죽거리는 거랑 아, 또, 또, 또 와서 내 손 잡아 막 이런 거 막 이렇게 구멍, 다른 활동가의 구멍난 청바지에 손을 집어넣는다든지 요딴 더러운 짓을 저희가 깐죽거렸죠. 깐죽거리는데 경찰 조사 가니까 내가 한 걸 다 말해, 말을 해주는 거야. 어, 북민수 인민공화국 수령님께서 이렇게 오셔서 물을 떠오라고 시켰다. 하지만 난 그 물을 뜨기 싫다. 지는 손이 없나? 막 이런 걸 다 읽어주는 거예요. 경찰관 선생님께서. 일 년치를. <laughs> 진짜 뭐 경찰관 선생님도 막, 막 웃음 막 참으면서 막 하고 이런 것도 고소가 되나요? 그러니까 고소를 하면, 하면 검토는 해볼 수, 해볼 수 있죠. 이러면서 다 하는 거예요. 그거 하고 나서 고소가 취하됐죠. 제가 복, 저희가 복직을 안 하는 대신에 이렇게 오 분 남았지만 이렇게 십 분은 아유 십 분 누구 코에 붙인다고 십 분을 걸으셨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아, 빨리빨리 해야겠네요. 그렇게 해가지고 복직은 안녕됐죠. 이게 또, 또, 또 시민 사회 단체들이 다 고만고만 하잖아요. 그래서 아유 여기 망했다. 그래서 여기에서 취업하기는 쉽지 않다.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또 제가 저희가 뚜껑 열리고 싸우는 걸 보고 마음에 드는 단체가 있는 거예요, 저희를. 그래서 <laughs> 그쪽으로 바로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거기가 노동단체 비슷하게 이렇게 청소년을 건강한 노동자로 자라기 위해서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것을 하자라는 단체였어요. 그래서 거기서 되게 해고 싸움을 재미, 재밌게 봤대요. 되게, 되게 뜻깊게 봤나 봐요. 이렇게 노동 관련해서 하니까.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서 아주 힐링이 되었죠. 근데 되게 재밌게 했어요. 청소년 관련해서 일을 하니까, 원래 청소년 관련해서 일을 하고 싶었는데 막상 어, 복지관에서는 청소년 관련해서 일을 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막 하게 막 일을 재밌게 하다가 실수가 너무 많은 거지. 그래서 제가 실수하면 명지수가 명지수 했다가 되게 막 유행처럼 도는 거죠. 그래서 이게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어? 혹시 병원 한번 가볼까? 그래서 에이디에이치디 관련해서 검사를 받았는데 받아보신지는 모르겠지만 오백 문제 정도를 그 체크를 해야 돼요. 근데 백 문제 막 이렇게 아, 열심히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백 문제 막 이렇게 하다가 좀 이상한 거, 이상한 거지? 이상해서 딱 보니까 백 문제 하고 백일 문제를 뛰어넘고 백이 문제부터 다시 한 거더라고. 밀려서 쓴 거죠. 그 도망쳤습니다. <laughs> 아이엔에프피디, 아이엔에프피디 때문에 당황해서 어? 제가 바쁜 일이 있어서 <laughs> 다음에 올게요 이러면서 도망쳤어요. 근데 그 간호사 선생님도 <laughs> 예, 다음에 오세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안 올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십오만, 검사비가 십오만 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검사를 다 안 했는데 검사 확정이 됐죠. 그래가지고 아, 내가 에이디에이치디구나. 그것도 되게 중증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집중이 되게 잘 안 되는, 막 덜렁대고 막 뭐 잊어버리는 거 맞는 그런 에이디에이치디가 나와가지고 또 이렇게 되게 그렇게 평생을 살았는데 확정되니까 조금 어? 내가 뭘 하든지 실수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그다음부터 조금 우울한 느낌? 아, 내가 뭘 해도 실수가 생길 텐데 라는 생각에 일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네스트까지 <laughs> 온. 그렇게 그만두고 꽤 많이 놀고 있어요. 되게 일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무서워가지고. 그래서 간단간단한 그냥 관련한 일 같은 걸 좀 하게 되었는데 너무, 너무, 너무 용두삼, 용두삼, 용도 아니죠? <laughs> 사두삼이, <laughs> 너무 사두삼인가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그 일까지 하고 밴드를 시작하기, 그 일을 하면서 배-, 같이 밴드를 하게 했는데 그게 오래 할 줄 몰랐던, 한 삼 개월 하고 없어질 줄 알았던 극동아시아타이거즈였어요. 그렇게 오래 할 줄 알았으면 극동아시아 타이거즈로 이름 안 지었죠. 에이치오란 이런 멋있는 이름으로 했겠죠. 그래서 막 극동아시아 타이거즈 이렇게 오래 할 줄 몰랐고, 또 제가 말이 이렇게 많은 편 아닌데 이렇게 또 이야기꾼으로 네스트나다의 설 줄은, 어? 아, 노래 한 곡 했나요? 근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노래는 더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럼 빨리 하나 할까요? 아, 아직 이야기도 아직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래 할 줄 몰랐는데 하여튼 저는 즐겁습니다. 이렇게 너 너무 처지나요?
아니요.
아, 원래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는데 이게 영상, 영상이 찍히고 유튜브에 올라가면 고소를 당하기 때문에 진짜 재밌는 이야기도 많은데 빨리 노래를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